Lost in your eyes, under your spell. Oh, it's like we've always known it. Even though it's new, I can already tell. Oh, that this feeling is taking over. Can we take our time? I wanna savor every thought on my mind of you and I getting together. I gotta tell ya, I gotta tell ya.
오늘 모실 제관 분정 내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초헌관의 대종회 주영 회장님, 어헌관의 영천 최씨문종 최정환 고문님, 종헌관의 진례지파인 좌통일공파종의 택수 회장님께서 헌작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례 직전은 좌통일공파종회 산하 칠곡종회에서 독축의 칠곡종회 태구 부회장님, 집사의 상철, 태석, 두호, 수독, 현종, 진례에는 수성 대구경북 종지회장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시조 판서공 제사에 참석해 주신 각 집회 회장님을 비롯한 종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먼저 광주시 대종회 주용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광주시 대종회 용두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타인공파종회 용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광릉 부흥공파종회 봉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경공파 종회 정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천부흥군파 종회 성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광흥군파 종회 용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의종파 종회 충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참판공 종회 설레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좌통예공파 종회 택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문숙공파 종회 용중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목사공파 종회 춘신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충용종회 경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관찰사공종회 재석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시분과공종회 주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 대종회 도유사 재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종회 원로이시고 보정 집성촌 종회장이신 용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끝으로 세이사를 총괄 준비해 주신 칠곡종회 승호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영천 최씨 문중에서 참석하신 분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최정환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최용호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각 지파 집행부 임원과 많은 종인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큰 박수로 환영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 청명하고 또 엊그제까지 정말 좀 겨울이 왔나 싶을 정도로 추운 날씨였는데도 오늘은 우리 광주시 시조 판서공 해일사를 모신다 해서 그런지 정말 온화한 그런 날씨를 뽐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광주이씨 시조 판서공 소세 654주기 세일사를 모시게 된 것을 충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저는 이 묘소에 그전에도 제 개인적으로 참배한 일은 있었지만 공식적으로 이렇게 세일사에 참여한 것은 처음입니다. 참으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세일사를 모시기 위해서 준비하느라 애써주신 이곳 칠곡종의 승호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한 이 우리 시조 묘소 수호 관리를 위해서 애써오신, 그리고 오늘 준비도 잘해주신 묘소 수호 관리위원회 택동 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 대종회 임원뿐만 아니라 우리 지파 종회의 회장님들도 빠짐없이 다 이렇게 참여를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한편 우리 시조 묘소가 이곳 영천에 있게 된 유래에 대해서는 우리 종인 여러분들이 모두 다 잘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영천 최씨 원도시의 의리와 우위의 바탕을 두었던 그런 고귀한 일화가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또 우리 은혜를 베풀어 주셨던 영천 최씨 정한 고문님 비롯해서 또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는데 이 자리에 들어서 또한 감사드립니다.
항상 21만, 22만 되는 우리 광주 이씨 종인 여러분 건강하시고 앞으로 700년을 잘 왔는데 1000년이야 2000년이 잘 되도록 우리 영희 천문하고 같이 할배들이 하신 그거를 변치 말고 잘 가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총간 이하 서리부 봉영전 축관 정시진설 총간 이하 제집사예 관세위 광수 세수 각시 기위 천관 징 향탁전 괴 분향 삼상향 소태 재배 복계 자집사 봉시 강신 삼방 이부 흥관 시자 우집사 김주 진우 흥관 흥관 봉지 자집수 반 우집사 집자 관신경우 모상 이잠반수 집사 자집사 반우 고처 흥관 면복흥 소태 강신 재배 강복이 행신.
참신내 헌관 이하 제위자 개 참신 재배 대 헌 대 헌 생총내 총간 진 향탁전 괴 집주자 진주 우잔 진우 헌관 헌관 봉지 이수 집사 집사 봉전우 조고이전 좌집사 봉치 조고이전 잠반 괴 이접 성지 진우 헌관 좌집사 봉전우 잠반 진암 축관 이고 헌관 치자 동양괴 헌관 이하 제위자 계면복 축관 독충문
유세차 계묘 10월 해삭 초일 병자 24대 손주영 감서고우 현시조고 정조선국 자흥대부 이조판서 겸 지의건부 춘추관사보 경영관 서영관 성균관
행고려국 국자생원 부군지묘 이서처유역 항로기강 청소봉영 불성감모 건의청작 서수지천 세사상향.
강복이 봉반우고처 행악내 안관진 향탁전괴 집사봉천우 강복이 행종원내 종원관진 향탁전괴 집주자 진우잔 진우흥관 정관야 제이자 국궁숙사 소경 평시 좌집사 진합방계 하시정우 자신의 업고 이성 천간답 성관이야 제이자 제사신재배 예 예 선 축관 분 충문 외주 이것으로 모든 재배를 마치고 제비묘를 향하여 묵념을 올리는 예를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비묘를 향하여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묵념 바로.
공항에서 오신 분들 전부 뒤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